어 뭐야, 저 반짝이는 거 뭐지? 금인가 혹시? 어 뭐야, 뭐 있다. 헉, 백 원이다! 아싸, 이걸로 치킨 사 먹어야지. 조금 부족하겠지만 부족한 돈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뺏으면 되니까.
이게 무슨 소리야?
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 할 공포게임은 걷다라는 뜻의 공포게임인데, 한 어린 소년이 집을 가는 길에 벌어지는 무서운 일을 만 공포게임으로 만든 게임이라고 합니다. 일본 공포게임이고요. 근데 공포게임은 확실히 일본 공포게임이 재밌는 것 같아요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 게임. 뭐야, 게임 방식 되게 특이하다. 이게 난가? 랄랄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. 꺼져 까마귀! 건방진 까마귀! 어 잠깐만, 내가 어떻게 생긴 거지? 어 이렇게 생겼구나. <laughs> 야, 너무 목각 인형인데? 그럼 우리 집이 어디지? 엄마가 빨리 오라고 했는데 분명 우리 엄마가 오늘 반찬을 삼치구이라고 했어. 내가 제... 어 뭐야, 저 반짝이는 거 뭐지? 금인가 혹시? 어 뭐야, 뭐 있다. 헉, 백 원이다! 아싸, 이걸로 치킨 사 먹어야지. 조금 부족하겠지만 부족한 돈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뺏으면 되니까. 헤헤. 저 뭐임? 뭐 오는데 나한테? 아니, 아니 누구세요? 아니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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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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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아니 백 원 때문에 그러는 거야 설마? 이거 백 원 훔치려고 지금! 아 죽었다! 아니 저 백 원 때문에 그러는 거야? 야, 왜 정의구현이야? 아, 일 엔이 십 원이면 백 원이면 천 원이에요? 야, 천 원이나 죽은 거야? 천 원이면 조금 인정인가? 아, 이 게임도 세이브가 없구나. 아니 근데 어, 어디 어디서 숨을 수 있는 거지? 느낌 안 좋은데 숨어야 될 것 같은데? 이 차 뒤에 숨자. 절대 몰라. 안 들킴, 안 들킴. 오케이, 안 들켰고요. 빨리 가자. 집 빨리 가야 돼. 아니 백 원 갖다 뭐 하는 거지? 이백 원? 아, 나 백 원밖에 없는데. <laughs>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. 쟤 아직 저기 있다. 아, 나 여기서 뭐 해야 되지? 그래, 뒤로 슬쩍 가보자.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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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좋아, 안 들켰다. 아니 어디서 백 원을 더 얻어야 되나봐. 아, 이쪽 가야 되는구나. 이쪽에 길이 있네. 됐다. 숨어야 되나? 아니 숨을 곳. 야 온다, 쟤 온다! 아니 어디 숨으라고? 여기 숨을 수 있어? 숨어봐! 아니 숨을 수 있는 곳이 없잖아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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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, 멈추지 마. 여긴 길이 아닌가? 왼쪽인가? 여긴가? 아, 자물쇠 잠겨있고. 어, 돈이다 돈이다 돈! 개또! 오케이, 좋았어! 이백 원! 이백 엔! 뛰어 뛰어 뛰어, 멈추지 마! 힘들어하지 마, 힘들어하지 마. 아 잠깐만, 도망가. 글로 가면 안 돼! 아! 씨.
오케이, 이거 죽고 이거 죽고 죽고. 자판기. 오케이. 아, 이러 아 이렇게 돼 있구나. 오케이, 열쇠 얻었고요. 괴물이 한 번 더 올 거야. 그러면은 이 차 뒤쪽에 또 숨어 있는 거지. 이런 건 존버가 답이야. 왜 안 오지? 내 작전이 <laughs> 실패했나? 그럴 리가 없어. 아, 근데 지금 저쪽으로 가기가 되게 애매해. 저쪽에 괴물 있을 확률이 너무 높아. 이게 들키면은 괴물 속도가 엄청 빨라가지고 그냥 어떻게 한번 가봐 그냥? 뚫어버려? 아니야 아니야. 열쇠 겨우 얻었는데. 아, 진짜 왜 안 오지? 온다! 들켰나? 살짝 눈 마주친 것 같거든요 방금? 아, 왜 다시 글로 가! 아니 다시 글로 가면 어떡해. 아니 내가 그쪽 가야 돼. 아, 나오세요 진짜. 아, 눈치 깠나? 내가 저쪽 가야 되는 거? 여기 숨어있으면 안 들킬걸? 그치? 지금 이 냉장고 뒤에 숨었어요 지금. 아니 왜 안 나와? 왜 안 오시냐고요. 열쇠 얻어가지고 자물쇠 열면 되는데 왜 안 나오는 거야 지금. 얘 눈치 깠나봐. 저 녀석 고수인가? 존버 vs 존버. 온다. 그래, 너가 와야지. 이거 설마 들키는 거 아니지? 아, 들키면 진짜 나. 아, 들켰다! 아하! 가만히 있을걸. 제가 움직였어요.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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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. 아니 이걸 본다고요? 왜 아직 저기 있음? 아, 또 언제 와 씨. 아니야, 그냥 가다가 죽어 이 게임. 이게 세이브 있었으면 내가 그냥 막 돌파할 텐데.
A few moments later.
이 정도면 귀신 죽은 거 아니야? 아니 지금 여기서 한 십 분 있었어. 뱅글뱅글뱅글뱅글뱅글. 안되겠다. 그냥 갈래. 이 정도면 귀신이 여기 안 오는 거야. 여기가 좀 위험하거든요. 여기만 뚫으면 솔직히 조금 안전해. 그 트럭 뒤에 가면 거의 무적이라서. 아, 튀 튀 튀 튀 튀 튀 튀 튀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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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앉아. 야, 솔직히 이거 절대 안 들켜. 들킬 수가 없어. 이거 들키면 버그야. 아, 설마 이게 들킬까? 불안하다. 아, 절대 안 들켜. 무서워하지 마. 저 녀석은 옆을 못 보는 친구야. 못 봤다. 아니 끝까지 안심해야지. 끝까지 끝까지. 야, 잠깐만. 얘 왜 여기서 쟤 저러면 한 바퀴 돌거든요? 빨리 가야 돼. 나이스. 와, 이거 빠르게 도망 안 갔으면 솔직히 방금 죽었다. 좋은 판단이야. 자판기 빨리 빨리 하고 다시 돌아가면 되지 않을까? 난 그렇게 생각해. 자판기 빨리. 열쇠 먹었고 저 여기서 앉아.
절대 안 들키지. 근데 왜 저기서 저러냐? 아니 왜 절로 가냐고. <laughs> 왜 글로 가냐고. 아 미치겠네. 아, 쟤 절로 가네. 절로 가는 거면 이쪽에 숨어있으면 안 들키거든요. 여기 있으면 안 들켜. 들킬 수가 없어. 움직이지 마. 움직이지만 않으면 돼. 움직이지 마. 끝까지 움직이지 마. 아예 사라질 때까지 움직이지 마. 가자. 가자. 저 열쇠 쓰고. 헉! 나이스. 뭐임? 나 왜 도망가야 됨? 아니 잠깐, 길이 어딘데? 길이 안 보여. 아 이거 지금 내가 괴물 시점이네. 아니 안 보인다고. 이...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. 아 진짜 이러지 마세요. 엄마한테 이럴 거예요. 좋아, 살았다. 아직인가? 끝날 때까지 모르는 거야. 계속 도망가. 아 집으로 가던 길이었구나. 어? 내 집인가? 헉, 엄마! 엄마가 없네. 어, 그래서 뭐, 이 티비는 뭐냐? 뭐임? 뭐야 이게? 아니 누가 이, 누가 이런 걸 틀어놓은 거야 지금? 정말 안 좋은 악몽 같은 하루였어. 자야지. 자는 건 아닌가 보네. 나가야 되는 건가 다시? 어? 내 목소리가 들리니? 나를 느낄 수 있니? 뭐지? 엄마 만나러 나가야 되는 건가? 아 나가야 된다고? 아. 야 설마! 와 집까지 따라왔어? 와 이게 이, 이거 결국엔 죽네. 아 이게 이벤트구나. 야 이거 잘 만들었다 게임. 아 근데 조금 게임이 불편했던 점은 조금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거 빼고는 어, 게임 되게 느낌 있고 되게 잘 만들었네요. 근데 약간 까마귀 귀신 같은 느낌이던데 그쵸? 자 지금까지 워크 걷는 게임이었습니다. 근데 귀신 생긴 게 약간 그 가오나시 있잖아요, 그 애니메이션에. 그거랑 조금 비슷하긴 했네. 재밌게 했습니다. 역시 공포게임은 일본 공포게임이 재밌긴 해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 빠이.